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 년에 감사절을 두 번 지켰습니다. 처음 상반기에 농사를 짓는데 주로 보리 농사를 지어서 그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절을 지키고, 또 하반기에는 과일을 중심으로 해서 하반기 농사를 지은 다음에 또 추수감사, 수장절을 지켰죠. 우리 교회가 금년에 상반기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맥추감사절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요, 참 이것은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것 같아요. 네, 이 첫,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첫 수확을 내가 갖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 그것은 하나님을 그만큼 사랑하니까, 귀하게 여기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 네, 그래서 감사는, 따라하십시다. 감사는 사랑의 표현이다. 예, 믿음의 표현이지만 저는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면 내가 가진 것, 내가 먹고 싶지만 드리는 거죠. 내가 먹고 싶은 거 우리 자녀들한테 먼저 주죠. 예, 사랑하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사랑하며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십계명도요, 사랑의 눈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무엇이라고 그랬죠? 혼인 서약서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택하셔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보배로운 소유로 만들어 주셨다고 그랬어요. 보배로운 소유. 히브리어 하나 알려드렸었죠. 뭐, 무슨 말이었습니까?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세굴라. 예, 자꾸 잊어버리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또 한 번 <laughs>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세굴라, 하나님의 보배로운 신부. 네, 보배로운 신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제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하였으니 너도 나를 사랑해야 되지 않겠니? 예, 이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일, 이 계명이 무엇입니까? 내가 정말 나를 사랑하면 나 외에 다른 신 내게 둘 수 없지 않느냐? 그런 얘기 아니에요? 네. 우상 섬길 수 없지 않아? 네. 여러분, 그 어거스틴의 고백록에 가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군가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되 하나님을 위한 수단으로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등하게 사랑한다면 그는 하나님을 덜 사랑하는 자다. 사랑은 해요. 그런데 덜 사랑해요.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 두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 이 삼, 사계명의 말씀도 사랑의 포커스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바라보아야 됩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첫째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를 말씀하시면서 한 계명으로 요약하셨죠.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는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우리가 이 십계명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을 해석해야 되는 거죠. 오늘 세 번째, 네 번째 계명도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의 관점에서 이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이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사랑으로 하나님께 응답해야 되는가, 하나님 사랑하는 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그 첫째는 정말 우리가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거명하지 말고 존귀하게 여기자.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을 대표하는 게 하나님의 이름이거든요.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이나 존재 그 전체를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누구 이름 부르면서 막 욕한다. 그러면 그 이름을 대고 욕하는 겁니까? 그 사람에게 욕하는 거죠. 누구 이름을 막 높이면서 칭찬하고 막 존귀하게 하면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겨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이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아예 부르지 말자, 그거예요? 네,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름은 불러야 돼요. 네, 부르는 것 자체는 아주 귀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인격적이고 친밀한 관계가 시작되는 거죠. 그렇죠? 누가 서로 남남이 만나서 서로 처음에는 좀 어색하게 이렇게 지내다가 선생님 뭐 이렇게 부르다가 좀 가까워지면 이름을 알려주고 이 이름대로 나를 불러달라. 그래서 이름을 부르는 것이 이게 인격적인 관계 아닙니까? 여러분, 이름을 안 부르고 숫자로 부르는 데가 있어요. 그게 어디죠? 네, 교도소 가면 숫자로 부릅니다. 몇 번. 네, 참 황망할 거예요. 숫자로 몇 번 나오라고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 교도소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요새는 커피집에 가도 몇 번 손님 오세요. 무슨 뭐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다 보니까 뭐 어디 뽑혀도 몇 번 손님 뽑혔다 그리고 뭐 이거 편리와 예, 또 실질적인 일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지만 사실 이 사회가 점점 인격적인 관계보다는 사무적인 관계로 변화되고 있다 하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모습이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정말 이 이름을 부른다는 것이 귀한 것입니다. 그 김춘수 시인이라고 하는 분이 쓴 꽃이라고 하는 시에 보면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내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여러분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름을 부르기 전엔 그냥 몸짓이에요. 그냥 하나의 물건과 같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름을 부르는 순간 인격 대 인격으로 내게 다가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불러야 돼요. 잘 불러야 되고 열심히 불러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무엇을 했더라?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졌습니다. 우리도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찬양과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사랑하면 이름을 부르고 싶어지는 거예요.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요. 네, 그런 시도 있습니다만 정말 불러도 또 부르고 싶고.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십니까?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부르는 자를 축복하시고 은혜 주세요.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요엘서에 말씀하셨어요. 네. 나를 부르고 나를 찾는 자를 내가 만나 주리라. 은혜를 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열심히 잘 부르시기 바랍니다. 귀하게. 자, 문제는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망령되게 부른다는 거예요. 그 망령되게 부르는 사람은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은 해도 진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망령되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요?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함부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너는 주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 함부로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함부로. 사랑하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 없이 그냥 가볍게 무시하듯이 그냥 막 부르는 거죠, 그냥. 예, 건성으로. 예, 요즘 다른 사람의 이름 막 함부로 부르는 그러한 문화, 뭐 이런 인터넷이나 뭐 이런 데 보면 남의 이름도 유명한 사람들, 뭐 정치인들, 뭐 또 운동선수들, 뭐 연예인들 이렇게 풍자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면 막 이름도 바꾸고, 글쎄 그 뭐 명예훼손에 안 걸리려고 이름 바꾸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막 남의 이름 막 함부로 부르는데, 여러분, 이름을 함부로 부른다는 것은 이것은 인격에 대한 모독이죠. 예, 우리 믿는 성도들은 절대로 그런 일 해서는 안 됩니다. 예. 이름이 얼마나 귀한 건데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에요. 네. 하나님의 이름도 우리가 농담하듯이 가볍게 불러서는 안 됩니다. 뭐 그런 때가 언제 있나요? 예, 사실 뭐 그런 때가 별로 없긴 합니다만, 예를 들면 하나님이 어디 살아계셔? 어, 이런 소리, 물론 어떤 때는 하나님이 살아계셔 하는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지만 함부로 그런 거 우리의 입에 오르내리게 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은 죽었어, 이런 소리.
왜? 하나님은 내가 죽었다 살았다 해서 죽고 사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있는 자예요. 스스로 있는 자. 죽고 사는 건 사람이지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영어가 오랫동안 기독교 문화이다 보니까 또 이 영어로다가 하나님 이름 거명하면서 욕하는 것도 있잖아요. 뭐 심한 거 할 수 없고 한 가지만 Oh my God. 근데 또 우리나라 사람 중에 또 어떻게 또 그거를 배워가지고 Oh my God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하나님 맙소사 뭐 그렇게 번역해야 되나요? 네, 근데 뭐 물론 황당하니까 그런 얘기 할지 모르지만 왜 하필 많은 이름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거기 들먹거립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를 사랑하고 존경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이름 부를 때도 말입니다. 함자, 옛날 분들은 아주 이름도 부르기가 경외스러워서 그랬는지 호, 호 만들어가지고 불렀잖아요. 호. 심지어는 자식도 호로 부르고 말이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기가 어렵다고 그래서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부르고, 자음만 있으니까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도나이 모음을 갖다가 그게 부른 게 여호와예요. 사실은 이름이 아닌 이름, 두려운 마음으로 부른 거죠. 여러분 따라하십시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 예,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 사랑하면요, 그 이름 함부로 가볍게 농담하듯이 부를 수 없습니다. 사람 사이에도 맞아요. 가장 친밀한 부부 사이에도요, 무례히 막 함부로 이름 부르고 막 그러면은요, 반말하고 막 그러면 이 기분이 안 좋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우리는 늘 이제 우리 남산교회 기도할 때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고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 부를 때 얼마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느끼고 감사하면서 부르십니까? 혹시 습관적으로는 부르시지 않습니까? 형식적으로, 건성으로, 이런 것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이 함부로 부른다는 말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대로 쓴다는 거예요. 에이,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니까 그렇게 번역을 하셨어요. 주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오용하지 말아라. Misuse, 잘못 사용하지 말아라. 이 잘못 사용하지 말라는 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목적 자체세요. 할렐루야. 어거스틴이 말씀했잖아요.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해야 되는데 거꾸로 하나님이 내 목적을 위한 수단이에요. 내 이익이나 내 욕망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이것을 사용하고 함부로 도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뭐 내가 뭐 누구 높은 사람 안다, 뭐 대통령 안다 그러면서 사돈의 팔촌이다 해가지고 이름 도용해가면서 뭐 자기 이익이나 무슨 사업하는 나 이런 일들, 여러분 그건 모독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사랑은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는다. 예, 맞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하나님의 이름 내 이, 이익이나 이 욕망 위해서 이렇게 이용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구약에 보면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말씀이 맹세에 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지 말아라. 자기 이롭게 하자고 하나님의 이름 가지고 맹세해요. 근데 거짓 맹세해가지고 나중에 맹세했는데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잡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뭐 한다고 그러더니 거짓말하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라고 그러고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가지고 꼭 나 좀 도와줘, 뭐 나 좀 꼭 좀 어떻게 해줘, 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데 꼭 내가 다시 갚을게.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안 갚으면 그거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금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이름은 복된 이름이에요, 저주스러운 이름이에요? 네, 너무 쉬워서 대답도 안 하시는 거예요. <laughs> 복된 이름을 가지고 왜 저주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고. 네, 여러분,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만 합시다. 네, 옆에 계신 분들하고만 축복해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금이라도 뭐 욕하고, 네, 거기 하나님의 이름 거명하면 안 됩니다. 어떤 청년이 한 처녀를 몹시 사랑해요. 막 상사병이 걸릴 정도로 쫓아다니는데 도대체 응답이 없어. 말을 안 들어. 그래가지고 나 기도원에 갔다 오겠다고. 기도원에 갔다 오더니 처녀를 만나가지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계시를 하셨는데 네가 나하고 결혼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더라. 안 하면 벌 받는다고 그러더라. 어떤 사람은요, 난 아무 교회 장로다, 권사다, 뭐 그런다 그러면서 경제적인 목적, 정치적인 목적 가지고 유익을 얻으려고 그러는데 그거 왜 거기다 교회 이름 들먹이고 권사, 집사, 장로, 뭐 하나님 이름 거명하는지 그거 안 하면은 안 되나요? 이 차 대전 때 독일군들이 전투복에다가 딱지를 하나 붙였는데 Gott mit uns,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래서 헷갈려요, 헷갈려. 침략할 때는 언제고. 네. 이런 유머가 있어요. 시골에서 어떤 목사님 두 분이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 거예요. 가다가 좀 과속을 했어요. 경찰한테 걸렸습니다. 경찰이 좀 봐주려고 웬만하면 목사님들이니까, 아니 목사님들 조심하셔야죠. 이렇게 과속하시다 하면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에 한 목사님이 있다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더니 아 그러세요? 그러면 딱지를 떼어야 되겠습니다. 그 왜 딱지 떼냐고 그랬더니 세 사람은 위반입니다. 그랬대요.
여러분, 그 잘못하고 죄 지면서 왜 하나님의 이름, 뭐 예수님의 이름 거명해요? 농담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로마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러한 모든 것을 사도 바울께서 광범위하게 적용하셔서 하나님의 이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이건 이제 유대인들한테 하신 말씀. 유대인들이 율법을 자랑해. 아, 우리는 율법을 가진 백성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셔서 우리에게만 구원의 길을 알려주셨다. 뭐 하면서 택한 백성이다 막 하는데, 율법을 알고 자랑을 하는데 율법대로 살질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지 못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지 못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뭐 입에다 맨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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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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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뭐 아무리 뭐 입을 입에다 이름 많이 그 하나님의 이름을 거명해도 실제로 사는 건 하나님과는 무관하게 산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말아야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가장 존귀하고 귀한 이름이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귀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오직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기도만 올려드리고 예배만 드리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소망이시고 그 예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앉은뱅이도 일어나고 할렐루야, 병자도 치유받고 귀신도 쫓아간 능력의 이름이에요. 우리가 그 귀한 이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부르고 그 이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기도문 가르치실 때에 먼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뭐 주기도문 늘 기도해요. 매주일마다 찬양으로 기도해요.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받으시도록, 영광을 받으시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 가운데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의 이름 예수. 그래서 내가 주 앞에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이름 중 귀하신 이름 누구예요? 예수. 귀하신 이름 귀하게 존귀하게 높여드리고 그 영광 받으시도록 우리가 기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제사계명은 뭐예요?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냐? 그러면 하나님과 시간을 구별하여 사랑의 만남을 가지라. 그렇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하고 만나요, 안 만나요? 사랑하는 사람하고는 우선적으로 만나요. 아무리 바빠도 내가 누구 사랑하는 사람하고 데이트를 한다 그러면 만사 제쳐놓고 만나는 거야. 공부할 게 많아도 그래도 데이트할 시간은 있어요.
여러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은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해서 너와 만나고 싶으니까 나랑 데이트 좀 하자. 하나님의 데이트 신청이에요. 뭐라고요? 데이트 신청. 이게 결혼서약 아니에요, 결혼서약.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진다, 사랑한다는 얘기고요. 또 사랑하면 만나고 싶어져요. 그래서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서 만나요. 예, 여러분들 다 과거에 데이트해 보신 적 있습니까? 꼭 만나는 장소 있죠. 옛날엔 빵집에서 많이 만났고요. 으슥한 숲속에서도 만나고. 예. 저도 학교 다닐 때 데이트 가끔 했는데 감리교 신학교 학교 그때는 주위에 숲이 많았어요. 그래서 숲속에는 안 들어가고 숲 앞에서 만났어요. 음. 여러분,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서 만납니다. 왜, 왜 말씀을 드리냐면 시간을 구별한 것이 주일이에요. 주일. 장소를 구별한 것이 내가 내 이름을 두어 거룩하게 만나려고 택한 장소, 주의 성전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 주의 거룩한 날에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게 하나님하고 뭐 하는 거예요? 가르쳐 드렸잖아요. 사랑의 데이트. 아멘. 여러분, 사랑의 데이트하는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오셨어요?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시간이라는 게 말입니다. 신비해가지고 시간이라는 것은 물리적인 길이에 따라서 길이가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함께 있으면 하루도 일 초 같아. 네, 그렇죠. 근데 싫어하고 힘들고 같이 있기가 고로운 <laughs> 그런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일각이 어삼초예요. 아우, 목사님 벌써 이십오 분 지나가는데 왜 계속 설교 끝날 때가 안 되시나. 네. 오늘 예배가 왜 한 시간이면 끝나야 되는데 오늘 한 시간 십 분씩 십 분이 예배 언제 끝나지? 여러분, 예배 시간에 시계 보시는 분은 하나님 앞에서 나 하나님하고 같이 데이트하는 게 지루하네요. 어, 그 얘기 아닙니까? 기억하라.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여러분, 사랑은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사랑은 기억하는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 사랑하시죠? 자녀들 사랑하시죠? 그러면 자녀들에 대해서 기억할 거 다 기억하잖아요. 생일 기억하죠? 결혼기념일 기억하죠? 혹시 아내와 남편의 전화번호부 기억하십니까? 요즘에는 이게 뭐예요, 이거? 단축키가 돼가지고 전화번호부도 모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도 정말 사랑하면 그것도 기억해야죠.
우리가 하나님의 날을 기억하는 거예요. 사랑하면 아무리 바빠도 그날은 기억돼요. 아무리 바쁘고 분주해도요, 내가 애인하고 데이트한 날은 그거 기억하는 거예요. 그날을 잊어버렸다. 그럼 뭐 그 관계는 뭐 소망이 별로 없는 거죠. 거룩하게 지키라고 그랬습니다. 구별해서 거룩하게 지키라. 바쁜 중에도 이 날을 특별히 구별해서 떼어놓는 거예요. 떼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은 떼어놓잖아. 십일조 옛날에 우리 어머님이 맨날 그런 표현하셨어요. 야, 십일조 꼭 떼라. 주일도 마찬가지예요. 주일을 꼭 어떻게 해야 돼? 떼어놔야 돼요. 떼어놔야 돼요. 하나님의 것이니까 여호와의 안식일이라고 그랬습니다. 아, 나는 너무 바빠가지고 분주해서 만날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이건 사랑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이 앞서가지고, 야, 오늘 중요한 시험 있는데 시험 공부하러 가야지, 주일날인데, 자녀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면은요, 자녀들의 앞으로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네. 아, 오늘 주일인데 갑자기 오늘 내가 오늘 누구 만나야 될 일인데 그거 오늘 빠지면 큰일 나는데 하고 거기 갔다. 아, 오늘 우리 자식 어디 뭐 만나러 가야 되는데, 뭐 누구 만나러 가야 되는데, 그럼 하나님보다 거기를 더 귀하게 여긴 건데, 그리고 나서 자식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복을 달라고. 네, 그러니까 다른 것은 몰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대한 데이트 신청에 대한 응답이 뭐예요? 네, 주일 성수예요. 주일 성수. 할렐루야. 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은요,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복을 주시, 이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한번 다 이 말씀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한번 같이 읽죠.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날을 거룩하게 잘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러분, 성경의 믿음의 조상 가운데 가장 축복된 사람이 야곱이죠. 야곱의 축복. 그 축복도 우리에게 주시니 귀해. 그러나 저는 더 귀한 축복이 뭐냐면 여호와 안에서 무엇을 얻는다고 하셨습니까? 즐거움을 얻는다. 즐거움. 마음의 즐거움. 여러분, 저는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것이 쉼이거든요. 쉼. 여러분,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고 그게 쉬는 건가요? 물론 우리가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일단은 일을 놔야 쉬는 거니까. 그러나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일을 놔도 쉬지 못해. 왜? 마음이 불안해. 네, 마음이 불안해.
너무 생각하고 해야 될 일이 많아가지고 마음이 분주하고요, 복잡해가지고 쉬지, 쉰 것 같아서 쉬지도 않아요. 또 어거스틴은 고백록에서 우리를 쉬지 못하게 하는 게 우리의 탐욕이라고 그랬어요. 예. 끊임없이 속에서 불과 같이 막 욕망이 생기면, 이게 뭐 불교에서는 그렇잖아요. 이게 번뇌라고 그러잖아요. 번뇌. 예, 번뇌가 생겨요. 그러니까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의 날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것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즐거움을 주신다는 거예요. 쉼을 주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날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에 쉼이 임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받아야죠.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도 그래요. 교회 오는 날이 기다려진다고. 왜? 교회 가야 마음이 편안하대. 얼마나 좋습니까? 잠이 잘 오는 곳이 있죠. 교회 와서도 잠이 잘 오죠. 교회 와서 주무세요. 저는 예배 시간에 주무시는 분은 보면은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우리 자녀들, 어린 자녀들 보면 잠자는 거 보면 사랑스럽잖아요. 그런 마음이 들어요. 뭐 목회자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왕이면 말씀도 잘 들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아유, 집에서 못 주무셔가지고 교회 와서 주무시니까 감사하다. 예, 편안하면 잠자잖아요. 편안하면. 올리버 홈즈라는 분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내 마음속에 경건이라는 자그마한 나무 한 그루가 있다. 이 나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줘야 된다. 예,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줘야 우리 속에 성결의 나무도 자라고 또 경건의 나무도 자라고 또 안식의 나무도 자라고 영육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의 나무도 잘 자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아브라함 헤셸은 안식이라는 유명한 책 썼죠. 거기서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 주의 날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우리의 시간의 지성소를 만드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네. 우리 성소, 이 시간의 지성소, 우리의 마음의 지성소에서 주님을 만나서 주님과 데이트하면 좋잖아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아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 보내면은 시름이 다 없어지잖아요. 사랑하는 어린 자녀 품에 안고 있으면 시름이 다 없어지고, 사랑하는 애인과 함께 만나서 대화하고 차 한잔 마시고 밥 먹으면 시름이 다 없어지고, 여러분 정말 주님 안에서 이러한 축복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누리시고 앞으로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사계명은 무엇으로부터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정말 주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 귀하게 여겨야죠. 할렐루야. 오직 이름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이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십시다. 그게 천국 생, 천국 생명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 보좌에서 예, 많은 성도들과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아름다운 삶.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서 데이트하자 하는 주의 날 잘 지키심으로 주님 은혜 안에서 쉼을 얻으시고 축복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